똑똑하고 헌신적인 사람들이 기만을 당하면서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무능과 관련이 있다. 어떤 사람들은 히틀러에게 속아 넘어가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속지 않았다. 여기서 수수께끼는 속아 넘어간 쪽은 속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한 반면 진실을 꿰뚫어 본 쪽은 속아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한 이들이라는 것이다. 히틀러에 관해 제대로 파악한 사람들은 그를 개인적으로 거의 알지 못하는 이들이었다. 히틀러에 관해 잘못 파악한 사람들은 몇 시간 동안이나 그와 이야기를 나눈 사람이었다. 어떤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눈과 귀로 들어오는 증거와 상관없이 자신들이 보고 싶은 히틀러를 보기로 결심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똑같이 당혹스러운 양상은 어디에서나 나타난다. 남이 나를 아는 것보다 내가 남을 더 잘안다. 그리고 내가 그에게 없는 그에 관한 통찰을 갖고 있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귀를 기울여야 할 때 이야기를 하고 또 남들이 자신이 오해를 받거나 부당한 평가를 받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표명할 때 마땅히 가져야 하는 것보다 인내심을 갖지 못하기 쉽다. 우리는 몇 가지 단서를 설렁설렁 훑어보고는 다른 사람의 심중을 쉽게 들여다볼 수 있다고 여긴다. 낯선 이를 판단하는 기회를 덥석 잡아버린다. 물론 우리 자신한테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우리 자신은 미묘하고 복잡하며 불가해하니까. 하지만 낯선 사람은 쉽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 책에서 내가 당신에게 한 가지를 설득할 수 있다면 이런 사실일 것이다. 낯선 사람은 쉽게 알 수 없다.